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톨보입니다. 자, 바이오하자드 2 리메이크 하드코어 B루트도 한번 엔딩 봐야죠. 예. 이번에 또 색다른 모드를 깔고 B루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교적 쉬운 클레어 루트부터 하드코어. 자, 오늘 3.1절 100주년을 맞이해서 우리나라 그 모더분이 제작하신 대한민국 클레어 자켓 스킨을 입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킨의 링크 같은 거는 제가 유튜브에 올릴 때 알려드릴게요.
Leon, I'm sure
자, 클레어 대한민국. 예. 제가 유튜브에서 스카이문님이라고, 그 영어로 스카이문님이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면은 그분이 만드신 것 같더라고요.
Hey! Leon?
에이다! 에이다!
Claire! Hold on! I'll be right there!
Okay!
Claire!
클레어.
It's so nice to see
그 재킷 처음 보는데요.
How you doing? That helicopter just came by the hill.
국뽕이 넘쳐 흐르죠? 오늘 3.1절이에요.
you. Yes.
그렇죠.
I'm guessing you don't have a key in one of those fancy pockets?
100주년이라면서요. 3.1절이니까 집에 태극기도 걸어놓고
Unfortunately, no. But how are you doing?
이렇게 국뽕 넘치는 스킨도 입어봤어요.
You know, surviving.
That's good.
Yeah.
Any luck with your brother?
국뽕이 넘쳐 흐르는군요.
No, not
주모, 여기 막걸리 한 잔 주세요.
Don't lose hope. I'm sure we're gonna find him.
어우씨, 누가 이렇게 초를 치고 앉아있어? 국뽕, 어?
Damn it.
이 비오는 날 이거 막걸리에 이거, 어?
You know what that means?
부침개 김치 좀 먹어야 되는데 말이야.
time.
Claire, I think you should go.
Don't worry about me, Leon.
에이다, 일단 당신은 A루트를 진행해요.
You take care of yourself.
전 B루트를 진행할게요.
Claire, you need to go. Now!
살아서 봐요.
Okay, let's get through this. Both of us.
오, 자, 여기. 아, 이거 하드코어야, 하드코어야! 하드코어라고! <coughs> 이거 하드코어입니다. 아우씨. 일단, 여기를 가면 무한탄창을 얻을 수가 있어요. 무한탄창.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제 여기서 사무라이 엣지를 뺍니다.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다 집어넣어요. 권총도 집어넣고, 이제 무한권총으로 이제 모든 우리가 끼니를 이제 걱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아이씨. 여기서 세이브합니다. 잠깐만, 잉크 없잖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잉크 나올 법한데. 화약. 아, 잉크 나와야지. 우지탄. 잉크. 와, 잉크 없어? 와, 너무하네. 지금 한 대 맞으면 죽는데. 지금 잉크가 없어요. 아니, 지금 여기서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허브. 허브 좀 줘, 허브. 아니, 잉크 말고. 허브, 허브. 잡아. 비르트에서 잉크 리본 구하기 힘들다고요? 안 돼! 화약. 지금 먹으면 안 돼. 자, 일단 이쪽으로 나갑니다. 자. 아, 빨리. 뭐야? 여자 화장실에 또 스프레이 있나, 여기? 오케이.
Son of a bitch.
너! 어! 오케이. 애가 맵에 껴가지고 다행이에요. 잠깐만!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씨. 아씨. 자, 그래서 저장해야 돼, 저장. 저장을 해야 됩니다. 총탄 먹지 말고. 아까 거기 그 경찰서 그 카운터에 그거 있었으니까 얘네 또 머지않아서 바로 일어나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여기가 또 상자가 또 제한돼 있잖아. 깜짝이야. 자, 일단 이게 내 기억으로는 왕관, 신전, 이제 찍어. 됐다. 왕관, 신전, 제비였어요. 하지만 지금 못 먹으니까 냅두고. 여기 이제, 아, 리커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혀 낼름거리는 거 봐, 씨. 폭탄 못 먹고, 아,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지만 한 칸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이걸 신중히 해야 돼요. 신중히. 잠금 풀어주고 폭탄을 먹을까? 허브를 먹을까? 폭탄 먹자. 어차피 풀피로 채워주는 회복템이 많으니까. 빨리. 9 15 7 92 7이었나? 오케이, 95 7. 힙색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이제 여기서 저장해줍니다. 좀 아깝지만.
Seriously? Oh no!
어, 뭐야? 아! 아이고, 씨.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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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와, 삐르트기 되게 쫄리네, 이거. 어, 쫄려. 아, 맞아. 여기서. 아, 와, 여기서 그거 나오는데, 타이런트 나오는데? 아니야. 잠깐만. 자, 우리 생각 잘해야 돼요. 스타스 사무실 여기 있어요, 스타스. 떠!
Stay back!
떠! 하지 않겠는가? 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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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눈갱을 당했어. 방금 눈갱을 당했다고. 자, 이쪽으로 빨리 지나가서 잠긴 문 열어주고. 오케이. 못 먹고.
나가자. 온다, 온다, 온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와, 그렇다. 내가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하필이면 3일절에 나한테 이런 시련이 다가오다니. 그러면은 여기서 제일 가까운 그 창고로 가서 쓸데없는 것들은 다 집어넣고 다시 오죠. 예, 다시 옵시다. 불안하다. 소리가 불안하다. 어허! 아, 참, 근데 여기 그거 있잖아. 여기 뭐다? 여기 타이런트 뭐다요? 어디 가는 거야? 어허, 어허, 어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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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하지 않겠는가, 하지 않겠는가? <laughs> 아이씨. 아, 미쳤네. 아, 여기서 그럼 짱 박혀 있어야 되잖아. 아, 나이씨. 이거 먹고 바로 되돌아갑니다. 자, 미리 해놓고. 뭐야, 이거. 어허. 아, 다시 엎어진 줄 알았네. 사냥 하프세. 사냥 하프세. 여기서 이건 먹어줘야 돼. 여기 다시 오면 안 되기 때문에 먹어줘야 돼요. 오케이! Nice. Nice. 스페이드. 메달.
유니콘 먹고 유니콘 메달 딱 꽂아주면 문 열리면서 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고, 여기 저장 포인트 있죠? 세이브 포인트 있죠, 여기. 근데 여기 Licker가 나오거든요? 오케이. Yes. 여기서 그 스타스 배지를 꺼내야 됩니다. 아니야, 근데 솔직히 굳이 여기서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왜냐면 우지를 잘 안 쓰게 되거든요? 아니야, 혹시 몰라. 이거 아이비 상대할 때는 우지가 좋을 수도 있어요. 클레어 루트에서는. 그다음에 카드키. 저희 수영장에 한번 놀러 오시죠. 아니. 저희 수영장 끝내줍니다. 마치 오션월드 같은 엄청난 실제 해변과 똑같은 싱크로율을 자랑합니다. 아니, 됐다고요. 안 추우세요, 님은? 이렇게, 아무리 지금 날씨가 겨울 날씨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아, 잠깐만. 오케이, nice. 우지 넣고 인크리버. 아, 이제, 아니, 벌써 지금 몇 개를 쓴 거야? 벌써 저장 5번 했어? 지금 아직 여기 초반인데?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이번에 제가 쉐리한테도 신스킨을 입혔습니다. 티는 잘 안 날 거예요. 아, 꼼짝도 안 하네, 이거.
Badge. Oh. Hello?
쉐리?
Hey. It's okay. I won't hurt you, I promise. Do you need help?
저게 바이오하자드 2 당시의 쉐리 교복이라고 알고 있어요.
You can take my hand.
클래식 쉐리 모드.
You
기존의 쉐리 고아원 복장이 아니죠?
I'm sorry, I can't understand. You need help. Why? He's right behind you. What?
Oh my God.
자, 보스전 한번 제대로 해봅시다. 얘 보스는 생각보다 쉬워요.
You gotta be kidding me. Words ain't gonna cut it with this. This thing's gotta go down.
폭주, 2차 폭주. 나이스. 오! 오, 뭐야, 오!
오케이. 오케이.
Oh, crap.
이게 바로 대한민국 재킷의 위력이다. 아, 근데 클레어가 왜 이렇게 숨소리가 이렇게 거칠어?
Hey, little girl. It's safe now. It's over.
Are you sure?
Yeah, I promise. Everything's fine. I just need you to lower that ladder for me.
Will you help me find my mom?
Your mom is down here?
I think so. I hope so.
Yeah, of course. I'll help you.
아, 근데 이 복장이 더 귀여운데 셰리가. 자, 일단 파밍합니다. 언니, 저 해변에 가고 싶어요. 아이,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마라. 여기 나를 해변에 데려가려고 하는 이상한 변태 아저씨가 돌아다니고 있거든.
It won't move. You got it!
대머리에 선글라스 쓰고 다니고 팬티만 입고 다니고 이 날씨에 말이야.
So, what's your mom like?
그런 변태 아저씨가 돌아다니기 때문에 내 앞에서 해변 얘기 꺼내지 마라.
She works at Umbrella.
혹시라면 그 아저씨가 너를 데리고 갈지도 몰라요.
Umbrella? That big farm. Where's your dad?
He works with my mom.
자, 저장합니다. 자, 이제 아이언스 서장 만나는 차례죠.
Here. Come on.
Over there!
Damn it. I need a key card.
야, 근데 이거 모드 만드신 분들이 이거 어떻게 만들었을까? 게다가 저 태극기 이 모드는 우리나라 분이 만드셨을 텐데.
And you're sure this is the way?
This is how my mom took me last time.
Sherry?
셰리?
I've been looking everywhere for you, Sherry. Brave little girl to leave your house in the middle of this mess.
변태 뚱구 영감.
On the ground, hands behind your head.
You can't be serious.
와우.
On the ground, now.
정말이지 이거? 어? 경찰이 이래도 되는 겁니까?
Sherry, tie her hands.
경찰이? 에?
Why are you doing this?
Shut up. Tie her. Okay then. You tie her up now or she dies.
What's this all about?
Child endangerment for starters.
제가 바이오하자드 시리즈를 하면서 미친놈은 많이 봤어도 이렇게
Sherry,
What are you gonna do to her?
나쁜 놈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none of your fucking business.
If you hurt her, I swear to God, my brother is stars and I will fuck.
악랄하고, 아, 치졸하고.
Sherry, get over here. What's your name? What's your fucking name?
Claire!
Sherry, you come with me now or say goodbye to Claire.
Okay, I'll go. You better be taking me to my mom.
Absolutely.
Don't listen to him, he's full of shit.
Stop hurting her, please!
Don't tell me how to do my job.
Stop! Let me go! Let me go!
Obviously, nobody taught you manners. We'll fix that. Oh, yes, we will.
Let me go! Let me go!
I'll get you, you fucker!
근데 밖에 좀비 있지 않나? 안 물리고 잘 돌아다녔나 보네.
Stay safe, Sherry.